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친구랑 지방에 일이 있어가지고 가다가 골프 관련된 얘기를 좀 나왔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공유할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해서 둘이 그냥 편하게 대화하는 내용을 영상으로 찍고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려볼까 합니다. 카카오 골프 관련해가지고 지방에 내려가고 있는데, 카카오 골프 창업이라든지 우리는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들이니까 대부분 내 부동산에 내가 카카오 골프를 창업하기도 하고 임차인으로 받기도 하죠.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평당 한 어, 서울 수도권에서 삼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지하 물건들도 어, 골프존이나 카카오 골프 정도를 할 수 있다면 평당 한 육만 원까지 거의 두 배를 올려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 케이스들이 왕왕 있고 뭐 자주 있어요. 그러다 보니 엠디에 대해서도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 창업시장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내 임차인이 얼마까지 나한테 줄 수 있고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고 했죠. 또는 공실이 장기화될 때 월세를 낮춰서 어거지로 임차인을 맞추면 내 부동산 가격이 낮아지죠. 어, 월세 조금 낮춘 것밖에 없는데 내 부동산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내려가거든요. 우리가 또 내 건물에 내가 창업을 해야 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 지금 괜찮은 여러 가지 투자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하시는 건 시설 투자 중에는 뭐 스터디 카페나 공유오피스 뭐 이런 걸 많이 하지만 최근에 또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는 골프 사업이에요. 골프존을 많이들 좋아하시지만 골프존은 지금 오픈 자체가 안 되는 데가 굉장히 많고 에스지 골프라고 거기도 잘 되지만 삼 위 정도 하니까 지금 카카오 골프가 창업 시장에서는 또 부동산 임차든지 직영이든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빠르게 확장하고 있죠. 제 친구가 엠디로서, 엠디라고 하면 이제 임차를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직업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죠. 에프앤비 위주로 좀 많이 해왔고 패션 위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넌패션 쪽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친구예요.
약 칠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입니다.
저랑 어릴 때부터 친구기도 하고 제가 예전에도 뭐 강남에 한 삼십 개 정도의 매장을 채워야 되는 상황이 있었을 때도 이 친구가 거의 다 채워줬었고요. 지금은 그 지방의 카카오 골프 관련돼서 내려가고 있는데 카카오 골프 관련된 걸 여러분들과 좀 긴 시간 동안 얘기를 자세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친구랑 얘기하니까 저는 좀 편하게 얘기를 할게요. 이 친구는 그 저희 카페에서 테커라고 활동을 하고 글을 아직까지는 뭐 쓴 게 없어가지고 이제 테커님한테 제가 좀 물어보는 형태로 해서 카카오 골프가 요새 골프존에 비하면은 몇 개나 생겼을까?
백 킬로미터 과속 구간 주행.
퍼센테이지로?
한 일 년 반, 이 년 동안에 시장 점유율이 뭐 골프존이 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지금 카카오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따라잡았어요.
음.
네, 엄청 빠른 속도로 따라잡고 있죠.
아, 진짜 한 이 년 전만 해도 카카오 골프 하면 소비자도 싫어하고 거의 없었고, 네.
네, 그렇죠. 약간 인정받지 못했죠.
그래서 시장 조사도 제가 많이 하고 엠디로서 많이 고민을 했을 텐데 너무 인기가 없어서 그랬는데 요새는 또 카카오 치는 사람도 많이 가는 것 같고 시장에서 인기가 꽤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엠디로서도 훌륭하고.
이미지나 이제 시장의 평판이 되게 중요한데 그 카카오가 여러 사업을 하잖아요. 택시도 하고 미용실도 하고 그러는데 시장 침해 논란이 늘 있고, 근데 그 유일하게 그 카카오가 하는 사업 중에 칭찬받는 사업이 골프 사업이에요.
네, 네.
<laughs> 이게, 이게 왜냐면 그 골프존이 연수로 치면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이 대한민국의 스크린 골프 시장을 잠식하고 있었어요.
어, 왜, 왜 그렇지? 아,
완전 독과점으로, 봉이 김선달처럼.
아, 아.
그래서 문제도 많았고 실제로 소송도 어마어마했어요. 워낙 그 폭리를 취하는 것도 많았고.
근데 카카오가 뭐 후순위로 이제 올라오면서 시장의 선택지를 넓혀줬고 골프존의 독과점을 막았다, 이런 칭찬을 유일하게 받는 시장이 스크린 골프예요. 그래서 카카오도 열심히 하는 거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그럼 우리는 이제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카카오는 일단 입지부터 어떤 데에 보통 오픈을 할까요?
네. 그 골프라는 특성상 오피스가 메인이긴 해요. 지금까지는 뭐 경영 이제 오너들이 치는 게 이제 골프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워낙 대중화가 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좋은 거는 오피스에 오픈을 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요즘에 뭐 주부분들도 이제 많이 치셔서 지금까지 스크린 골프는 그 퇴근 시간 이후에 모임 장소 이런 역할을 했어요. 근데 낮 시간이 비거든요. 낮에 여사님들이 모임을 하고 티타임 가지고 이러기 전에 뭐 식전 운동으로 많이 치세요. 그래서 오전 오후를 여사님들이 채워주세요.
음, 음.
그래서 오피스와 주거 상권이 같이 콜라보돼 있는 상권이 가장 최적이고요. 주거 상권이 메인인데도 메리트가 또 있어요. 아예 외곽지 이런 데들도 차를 가지고 오는 사람들도 이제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어서 요즘에 많이 늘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이 골프존이랑 카카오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아예 안 가보신 분들은 머릿속에 그려지질 않으니까 카카오 골프라고 하면 가서 뭘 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일단 스크린 골프라는 카테고리 안에 이제 브랜드의 골프존과 뭐 이 위 카카오 프렌즈와 삼 위 에스지 골프가 있는데요. 그 형태로는 어 첫 번째로는 스크린 룸의 형태가 있어요. 룸은 방에 한 이십 평 정도의 공간이 할애돼요. 거기에 뒤에 여유 공간도 있고 거기에서 맥주도 마시고 뭐 음식도 스낵도 즐기면서 뭐 보통은 네 명, 두 명, 두 명 팀을 짜건 아니면 여섯 명, 여덟 명까지 한 게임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이런 룸의 형태가 있고.
룸이라고 하면 노래방 큰 방 정도 되는 규모의 노래방처럼 앉아서 다른 분들이 치는 걸 구경도 하고 뭐 테이블 위에서 먹을 것도 먹고 이런 개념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평수로 따지면 이십 평이 정 사이즈예요. 그리고 두 번째 형태는 연습 타석이 있어요. 연습 타석은 목적성이 달라요. 룸은 뭐 삼, 삼, 오 모여서 게임을 치고 그렇게 놀기 위해서 가는 거고, 연습 타석은 규모적으로는 열 평인데 거기는 말 그대로 연습을 하러 가는 게 커요. 혼자서 한 시간씩 트레이닝을 하러 가는 거죠. 뭐 일명 닭장이라고 연습할 때 인도어에 가서 치잖아요. 그물망에다가 그냥 허공에다 친단 말이죠. 근데 요즘에는 인도어 사용하는 게 엄청 떨어져서 연습 타석을 많이 가요. 그래서 두 가지 형태의 룸의 형태가 있고 연습 타석의 형태가 있고, 요게 스크린 골프의 지금의 모습입니다.
골프를 모르는 사람도 가서 프로한테 배울 수도 있고 또는 노래방 가듯이 친구들이랑 가서 모여가지고 앉아서 돌아가면서 치기도 하고 이런 게 실내 골프 뭐 사업인데요.
네. 그렇죠.
이게 엠디로서 골프존이 너무 꽉 잡고 있어가지고 뭐 내달라고 해도 잘 안 내주기도 하고 가맹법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못 내주는 상황도 있었는데 최근에 카카오가 그 자리를 굉장히 빠르게 꿰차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오픈하는데 금액이 보통 얼마나 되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백 평 기준이 기본 사이즈예요.
면적부터 얘기를 해야겠다.
백 평이면 룸은 하나에 이십 평이니까 다섯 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연습 타석을 하면은 열 개가 들어가죠. 연습 타석은 열 평이니까. 세세한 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나누면 그 룸이든 연습 타석이든 그 안에 들어가는 시스템 비용이 있어요. 시스템이라 그런 거면 그 안에 센서, 기계, 빔 프로젝트 뭐 이런 시스템인데, 그 비용이 룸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가 일단 뭐 연마다 프로모션을 하는 게 달라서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까지 있어요. 그리고 사양, 뭐 이제 빔 프로젝트가 안시가 뭐 육천 안시냐 오천 안시냐 뭐 칠천 안시냐에 따라서 백만 원씩 차이가 나요. 평균치로는 이천사백 정도 해요. 인테리어랑 뭐 이런 것들을 합치면 어, 룸 하나를 세팅하는데 한 오천이백에서 인테리어의 정도에 따라서 오천사백만 원 정도 들어요. 어, 백 평의 스크린 룸 다섯 개를 오픈을 한다 라고 하면 전체가 다 합쳐지면 한 이억 구천 정도의 비용이 드는데, 인테리어나 나머지 공사 비용에 대해서는 할부나 이런 것들은 없어요. 룸마다에 이천사백 정도 드는 그 시스템 비용에 대해서는 어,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구십 퍼센트까지 할부가 돼요. 결론적으로는 룸 다섯 개 백 평 오픈한다. 그 시스템 비용 구십 퍼센트 할부를 최대한 활용한다. 레버리지를. 그러면 대략적으로 일억 칠천구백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백 평의 스크린 룸 다섯 개 오픈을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임대보증금이 있겠죠. 뭐 일억이 있든 이억이 있든. 사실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금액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다. 백 평 정도의 내 매장을 구하는데 일 층에 이십, 삼십 평짜리 커피숍을 해도 이, 삼억이 기본 들거든요. 그래서 스크린 룸이 금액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 금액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어, 골프존 같은 경우에는 아, 물론 오픈할 때도 거의 없기는 하지만 어, 극명하게 금액 차이가 있는 게 브랜드로서의 독과점의 금액이기도 한데, 아, 물론 골프존 되게 좋아요. 골프존이 제일 좋아요. <laughs> 인지도도 제일 좋고 뭐 연배 있으신 분들은 골프존을 가장 애용하세요. 어, 근데 룸 하나를 봤을 때 카카오 골프가 오천이백 정도 들거든요. 네, 골프존은 구천팔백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골프존은 시스템 비용만 해도 오천이백 정도가 들거든요. 그래서 카카오를 요즘에 선호하시는 성향에서 결정적인 게 또 금액이기도 한 게, 골프존을 백 평 할 수 있는 금액이면 물론 보증금의 차이는 있겠지만 카카오 골프를 이백 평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규모의 경쟁에서 시설업이기 때문에 장점을 가지고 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이 년 전 기준으로는 제가 그때 카카오 골프를 하려다가 안 했던 건 매출 차이가 너무 나서, 그러니까 백 평 기준으로, 그러니까 좀 노멀하게 백 평 정도의 카카오 골프를 창업을 했을 때 월 매출은 얼마나 나오고 한 달에 가져가는 돈은 얼마나 될까요?
아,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예. 전국 평균치의 최저 매출은 천팔백 정도예요.
월.
월. 그러니까 백 평 룸 다섯 개 기준에서 천팔백이 최저예요. 근데 정말 최저로 봤을 때 룸 하나에 월 사백만 원을 보시면 돼요. 그 정도가 가장 좋고, 그러면 다섯 개면 사, 오, 이십, 이천만 원이죠. 어, 근데 서울 경기권, 지방권의 차이가 커요. 어떤 데는 뭐 매출이 뭐 오천, 육천, 팔천만 원까지 나는 데도 있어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소극적으로 보면 한 월 이천 정도를 보시면 되고, 마진율은 뭐 운영 서비스에 따라 다른데 게임비 책정하는 거에서도 좀 달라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마진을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적인 비즈니스, 특히 뭐 장사 이런 부분에서 비교해, 비교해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마진율은 높네요.
훨씬 훨씬 높죠. 왜냐하면 이게 재료비가 없으니까요.
네.
저도 뭐 음식 장사를 하지만 <laughs> 재료비가 없는 게 좋고, 반투님이 말씀하신 게 시설업의 공유 오피스 뭐 스터디 카페, 스크린 골프 이게 있는데 일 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장점이에요. 뭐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페이만 주면 인포메이션 보는 사람만 있으면 얼마든지 운영을 할 수 있거든요. 아니면 건물주분들도 혼자서 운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노동력이 되게 낮아요. 현저히 낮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인건비에 부담이 없다. 그래서 마진이 높다. 뭐 이런 거죠.
우선 대충 요약을 해보자면 오피스, 그러니까 일자리가 좀 있는 곳 근처에 이런 실내 골프 사업을 할 수 있는데 배후로 주거가 있으면 또 되게 좋다. 사실 교통이 좋은 곳은 일반 시내 중심가 주차가 좀 적어도 상관은 없는데 외곽에 있거나 이러면 주차장이 좀 잘 돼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백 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보수적으로 봤을 때 월 매출 한 이천 정도 하면 그중에 한 절반 정도 남는다. 뭐 요 정도가 지금 일단 중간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당연히 상가, 뭐 장사 이런 것들은 개별성이 강하고 위치마다 지역마다 또는 그 장사를 하는 사람마다 여러 가지 개별성이 있기 때문에 평균을 낸다는 게 좀 애매할 수는 있지만 전국적으로 맥시멈과 미니멈을 나눴을 때 뭐 미니멈은 월 매출 아까 뭐 천 얼마였나요?
천팔백만 원.
천팔백.
네.
그리고 맥시멈은 한 팔천? 뭐 이 정도?
맥시멈은 그렇죠. 육천에서 팔천 정도. 네.
네, 그 정도까지 나오지만 보수적으로 이천만 봐도 어, 일 인 운영이 가능하고 또 거의 시스템 값이고 이러기 때문에 초반 창업비는 많이 들지 않고 그리고 혼자 운영하는데 굉장히 매리, 매력이 있다. 그리고 대출이 나와서 인테리어비는 솔직히 카카오가 가져가는 게 없어요. 제가 봤을 땐.
없어요.
네, 그냥 각자 알아서 해도 되거든요.
<laughs> 네, 본인이 해도 돼요.
네, 그냥 그 시방서에 맞춰서만 하기, 욕하는 거 아닙니다.
본인이. 네. 네.
시방서라는 포맷에 맞춰서만 하면 되기 때문에 카카오 기계값이나 이런 것들은 할부를 해줘서 좀 괜찮다.
<laughs>
그러면 직접 장사하실 분도 있고 또는 임차인으로 이걸 드렸을 때 얼마큼 유리하냐, 이런 부분에서 제가 강의 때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일단 월세를 보통 백 평짜리 지하 일 층이라고 가정할게요.
네.
또는 뭐 육, 칠 층 저 상층부거나 둘 다 원래 평균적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월세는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어, 보통 창업을 할 때 전용평당 월세를 얼마 정도를 받나요?
네, 그렇죠.
평균.
지역에 따라 다른데요. 서울권이다, 또 서울 뭐 중심부권이다, 오피스 메인권이다 이러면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도 가능해요. 그리고 서울 변두리다, 외곽이다, 아니면 경기권이다 이러면은 평당 육, 칠만 원 정도면 적정해요.
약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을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러면 커버가 되고, 뭐 지방권이다 이러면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가 나오면 좋아요. 그러면 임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서울 변두리나 경기권의 지하나 상층부는 전용평당 삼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데가 수두룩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도 면적이 확보되고 자리가 괜찮다면 우리가 육만 원도 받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월세가 더블이 되면 건물 가치가 더블이 되는 거 아시죠? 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어, 엠디, 우리의 tenant, 임차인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우리가 공실 때문에 고생을 하고 면적이 커서 임차가 잘 안 나가서 고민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걸 직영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옵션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아무데나 오픈이 되냐, 뭐 이런 부분에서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거는 어, 문의를 다 해봐야지 정확히 알 수 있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때 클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 어떤 뭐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서 어떤 데는 거리가 가까워도 되고 어떤 데는 안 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첫 번째는 골프존을 하든 카카오를 하든 를 하든 이게 브랜드마다의 출점 계획에 따라서, 근데 그거는 일반 프랜차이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아니면 건물주면 본인 건물에 대한 것도 주소지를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기존 운영지와 거리 이제 삼백 미터예요. 겹치는 첫 번째 체크를 하고, 두 번째는 뭐 겹치지는 않는데 앞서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규모가 백 평, 이백 평, 큰 거는 천 평 하거든요. 그러면 공사기간이 짧아도 삼 개월이에요. 요즘에 반도체 수급이 안 돼서 길어지면 육 개월이에요. 그러면 작년 이맘때부터 준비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러면 또 못해요. 그리고 지역 인구나 아니면 아파트 단지 세대수에 따라서 아, 여기는 뭐 거리가 뭐 상관은 없는데 두 개를 넣으면은 좀 힘들겠다라고 하면은 안 들어가는 데가 있고, 이게 케바케가 많아요. 그래서 주소지를 정확하게 넣어서 오픈 가능한지를 체크를 하고, 별도 내용이긴 한데 최근에 여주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 동네에 스크린 골프 그 상인 연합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거리도 상관이 없고 여러 가지가 상관이 없는데 그 연합에서 허가를 안 내주니까 오픈이 안 돼요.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오픈 체크를 개별적으로 정확히 해보면 좋아요. 제가 카카오 쪽 공식 딜러이기도 하고 에스지골프도 공식 딜러이기도 한데 어디가 됐든 그 공식 딜러를 통해서 주소지를 본사의 시스템에 돌려봐야 돼요. 뭐 시간은 뭐 짧으면 뭐 하루 이틀, 뭐 길면은 일주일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정확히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나오거든요. 뭐 그렇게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안 그러고 선뜻 임대 뭐 먼저 받아놓고 준비하시거나 분양 먼저 받아놓고 준비하는데 이게 오픈이 안 되면 강남에 스크린 골프나 공유 오피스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는 것처럼 그러면 이제 낭패거든요. <laughs> 그래서 미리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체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걸 위해서 건물을 사시겠다거나 경매 투자를 하시겠다거나 할 때도 미리 내가 어떤 특정 브랜드의 풀을 정해놓는 게 좋아요. 여기에는 스크린 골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공유 오피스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뭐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면 오픈이 되는지를 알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직영할 게 아니어도 그게 돼야 임차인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옵션들에서 여기는 이런 장사가 될 만하다라는 리스트들을 뽑아야 되고요. 그런 게 될 만한데 그들이 나한테 월세를 얼마 줄 수 있느냐, 이걸 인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엔 내가 쓴다 라고 했을 때도 내가 그걸 할 만한 일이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항상 돌다리도 두드린다 이런 생각으로, 특히 요즘같이 조금 불안하고 힘들 경우에는 더욱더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겠죠. 오늘 어, 친구랑 이렇게 지방 내려가는 길에 여러분들하고도 공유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생각이 나서 스크린 골프 관련된 얘기를 잠깐 했고, 다음에도 뭐 공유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더 추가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